삼백 미터 앞 혜화동 로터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혜화동 로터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한성대 입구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로터리에서 한 시 방향입니다.
택시야. 여러분 개명했어요. 어때요? 홍금비로 했어요.
오백 미터 앞 한성대 입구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로터리에서 한 시 방향입니다. 삼백 미터 앞 한성대 입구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로터리에서 한 시 방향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여러분, 전 금비고요.
잠시 후 한성대 입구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앞으로 홍금비 많이 사랑해주세요.
이어서 로터리에서 한 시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이거 질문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잠시 후 로터리에서 한성대 입구역 방면 한 시 방향입니다.
서영이에요. 서영 맞아요. 아직 서영이에요. 금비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에요. 금비 아니에요. 금, 아직 서영입니다. 네, 연습 끝나고 근처에서 어, 밥 먹고 이제 집 갑니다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나도 터영은 좋은데 서영이가 싫어. 어.
다음 안내까지 직진하세요.
그쵸? 금비 강아지 이름 같고 괜찮죠?
오백 미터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
네, 디어에반 연습했어요.
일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.
밥, 고추튀김, 고추튀김이랑 쌀떡볶이 먹었어요. 그래서 개명 홍터영 어떠냐고 했는데 다들 싫다던데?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뭐야? 아니, 오늘 이제 아, 스포인가?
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
아닌가? 아이고요. 런을 이제 막 돌고 있거든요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근데 너무
오백 미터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좋아요. 진짜. 그래서 너무 궁금해. 관객들 얼마나 많이 울지. <laughs> 우리 다들 울거든요, 맨날. 그래서 우리 휴지가 맨날 부족해요. 우리 테이블에 다 써가지고. 연출님 테이블에만 휴지가 남아있어. <laughs> 어디가 스포냐고요? 그러게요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제가 스포를 잘 몰라요. 뭐가 스포가 아닌지 몰라요.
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어, 이, 음, 눈물이 혹시 많으신 분들은 휴지 말고 그냥 손수건 들고 오시고, 마스크 끼고 오실 거면 마스크 안에 휴지 넣고 보셔야 될 거예요. 나중에 여기 알죠? 마스크 끼고 있으면 여기로 뚝뚝 떨어지는 거. 여기, 여기서 수영할 수 있는 거, 마스크 끼고 보면. 영화? 영화가 있으니? 영화랑 완전 달라요. 진짜 착장이요. 착장 스포? 착장 그냥 뭐 스포라기보다는 음, 의상쌤이 걱정 많이 했다 했거든요. 좀 생각보다 깜찍해서. 근데 입었는데 엄청 좋아하셨어요. 그리고 다들 이쁘다 해주셨어요. 이건 스포 아닌, 이 정도는 스포 아닌가? 어떻게 해야 스포야? 터영 뮤지컬 중에 제일 슬픈 거야? 안 슬픈 게 없었는데? 어, 제일 슬픈가? 나 지금 뭐뭐 있지? 음, 근데 손에 꼽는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슬퍼요. 손에 꼽게 슬퍼요. 기대되죠? 저도요. 두루마리 휴지 말고 손수건. 여러분, 두루마리 휴지 챙겼다가 나무 하나 베어갑니다. 진짜.
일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너무 많이 울게 될 거예요.
<laughs> 어머, 예쁘다는 건 스포가 아니라 불변하는 사실임? 캡처해야지. 너무 좋은 말이네요. 아, 차미. 아, 차미도 슬펐지. 아, 근데, 음, 차미는, 하긴 차미는 슬픈 씬을 내가 만들어서 사실, 어, 이렇게 많이 못 울었던 것 같은데, 아, 이러면 이제 스포다. 이제 내가 씬을 하는 걸 보잖아요. 그러면 내 씬이 아닐 때 진짜 엄청 울어요.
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.
T도 울 수 있냐고요? 잠시만요. <laughs> T, 글쎄요. T, T는 좀 다른 부분에서 울 수 있을 것 같아요.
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
T들은 생각지 못한 곳에서 좀 감동을 받거나 그러, 그러더라고요.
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T, T는, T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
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아마 근데 이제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많이 나오길 바랄 거 아니에요? 근데 은근 그런 거 신경 안 쓰이는 극일 것 같아요. 너무 재미있어. 내 한정 F인가? 여기 T들은?
오백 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.
디어 에반스 브로드웨이에서도 봤었어요? 헉! 한국판도 진짜 좋을 거예요. 음.
일 킬로미터 의정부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근데 차미는 조금, 어, 좀 많이 슬프. 나도 차미 그거 노래 들으면서 많이 울었으니까. 웃포가 뭐죠? 웃포신이 뭐예요?
잠시
웃는 포인트 신? 뭐 이런 건가?
신호 위반 과속 단속.
아니에요? 뭐 엠지 말이에요? 차단합니다. <laughs> 웃김 포인트. 아, 나 아까 뭐라 그랬지? 웃는 포인트? 웃음 포인트, 그치? 터영극 초이스 언제나 좋아서 터영 보러 갔다 왔대. 어, 저랑 취향이 비슷하신가 보다. 여기 다 우리 같은 취향이죠. 알았어, 알았어. 알아. 운, 웃포 알아요. 웃포 많죠? 웃포 진짜 많아요. 긴장하지 말고 오세요. 긴장하고 오시면 어? 유머가 있, 있는 건가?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, 그냥 있는 그대로 보시면 돼요. <laughs> 우리 다 취향 같잖아. 웃기면 그냥 <laughs> 웃으면 돼요. 웃포 우리끼린 잘 웃어요. <laughs> 긴장하면서 본다면서요? 아니, 관극할 때 긴장하면서 본다는 소문이 있는데 <laughs> 진짜요? 아니, 왜 보는데 긴장해요? 난 그래요?
왜 우리 엄마도 아니고 왜 긴장하면서 봐요? 그래요?
주차 위반 단속
긴장돼요? 왜? 어떤 면에서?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<laughs> 얼, 그래요? 예쁠까 긴장된다고요? 오, 신기하다. 하긴 그럴 수 있겠다. 서영이가 저기서 고음을 잘 올릴 수 있을까? 이 긴장감인가? 아, 진짜 Come From Away 보고 어? 이매진이자.
버스 전용 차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의정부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오른쪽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, 잠깐 이 질문에 아,
잠시 후 의정부 방면으로
근데 내가 금비로 개명하면 또 센스 있게 불러줄 거잖아요. 그쵸? 기절 안 할 자신 있나? 하는 김장가. 어? 공주네. 예진 공주가 오셨. 어, 우와, 뭐야? 어, 뭐야? <laughs> 무서워. 약간 그 불쾌한 골짜기 알아요? 그거 같은데? <laughs> 이거 왜 이래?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
뭘 누른 거야, 서영아? 여러분 <laughs> 도와주세요. 이거 뭐예요?
잠시 후 버스 전용 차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이거 뭐예요? 어, 됐다. 어, 됐다. <laughs> 약간 무서웠어. 무서, 무서울 때쯤 꺼져서 다행이다. <laughs> 뭘 누른 거지?
주차 위반
<laughs> 무섭대.
더 현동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<laughs>
이어서 여덟 시 방향입니다.
당신들도 내 얼굴 무서웠었어요? 나 내 얼굴 보고 불쾌한 골짜기라는 말 처음 들어봐. 풍선 나와요? 브이? 님 안 나오는데요? 강퇴하세요. <laughs> A big fan of yours. Thank you.
네.
삼백 미터 앞 삼양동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저도 놀랬어요. 파묘?
이어서 여덟 시 방향입니다.
하트? 근데 나 한 손으로 이거 하고 있어가지고.
목적지 잠시 후 삼양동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어,
이어서 여덟 시 방향입니다.
나 이제 집 다 왔다.
자동차 사고가
나중에 또 스포 할게요. 몰래. 나 아이폰 맞는데요? 나 아이폰인데요? 아니, <laughs> 아니 대체 어떤 스포 해주면 되는데? 내가 해줄게 몰래. 빨리 뭐 물어봐봐요. 물어봐봐요. 스포할 수 있어. 어? 가요? 의상 스포 해달라고요? 의상? 한 소절? 잊지 않을게. 뭐 이러. 아 근데 뭐 다 나왔잖아요 노래. 스포하지 마세요. <laughs> 실장님이. 대사 한마디? 대사 한마디. 네가 왜 여기 있어? 뭐 이런 거? 네가 왜 여기 있어? 불러야 스포야? 아 그래? 그럼 안 돼. 무서워. 아, 오케이, 알았어. 내가 다음에 스포 갖고 올게요. 무대 브로드웨이랑 비슷한지 알고 싶다고요? 어, 그거 잘 몰라요. 내가, 어, 잠깐만. 저기 조이. 저기 조이 음악학원이 있었어. 내가 어디까지 스포 가능한지 좀 눈치 본 다음에.
잠시 후 여덟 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옷은, 옷은, 뭘 슬퍼해야 되지? 뭐 슬퍼할 게 없는데? 음, 어, 지금 머리색이요? 아, 이거, 이거 망했어요. 자연 흑갈색 해달라 그랬는데 여기, 여기가 안 상한 머리고 여기가 상한 머리라서 여기만 물들고 막 뭐 이랬어요. 머리 스타일이요? 그 약간 굵은 펌 막 이런 느낌? 앞머리 없, 없어요. 어, 이거 큰 스포인가? 지연이랑 저랑 다 둘 다 앞머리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없어져요, 공연 때. 양갈래일까? 우리가? 양갈래일까 아닐까? 근데 무대, 우리 이제 무대에서 한번 조명받고 이래봐야 좀 안다 그러던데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어, 나 목적지 다 왔다. 다음에 뭐 스포할 거 있으면 또 갖고 올게요. 정신이 없네 지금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의상 진짜 여러 개예요. 여러분 너무 재밌을 거예요. 왜냐면 에반이 옷 갈아입기가 좀 힘들어서 나의 변화를 우리들이 보여줄 거거든요. 우리 신발끈 색깔도, 색깔도 달라질 거예요. 우리 어, 양말도 다. 분명 어, 보라색이었는데 핑크색으로 바뀌었네? 뻥이에요. <laughs> 의상은 많이 바뀌긴 해요.
목적지 부근.
양말까지는 아니고.
목적지 부근입니다.
네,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잉. <laughs> 아니, 아니야. 근데 의상은 진짜 많아요. 재밌을 거예요. <laughs> 열받. 죄송해요. 열, 열받으셨어요? 어, 맞아요. 하여튼 스포, 경고이자 스, 스포는 이제 이막에서 너무 많이 울 거. 저는 진짜 솔직히 영화 보고 안 울었거든요. 사실, 솔직히 말하면 에반이 좀 무서웠었어요. <laughs> 왜냐면 내 아들이랑 친구라 그래서 집에 데려오고 사귀고 막 뭐 좋아해주고 했는데 갑자기 아들 친구가 아니래. 다 자기가 지어냈대. 그럼 너무 무섭잖아요. 근데 우리는 진짜 하나도 안 무섭고 엄청 슬펐어요. 난, 난 항상 에반 이해 안 가 이랬는데 <laughs> 저 F예요. 죄송한데 저 완전 F거든요? 아, 생각해봐. 아니, 영화 안 봤구나. 영화 봐봐요. 영화 보면 진짜 에반 무섭다니까요? 그럼 넌 누구야? 이렇게 된다니까? 근데 진짜 우, 나는 우리 거 보면서 울었어요. 헉! 그랬구나. 완전히 이해되진 않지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 이렇게. 완전히 이해되진 않은데. 그렇다고 티는 아닌데. 어, 그쵸. 영화 여- 너무 띠용이었어. 왜냐면, 아, 영화에서는 에반 자체로 잘 안 보여주고 코너가 사이에 껴야지 에, 에반이 보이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 작품에서는 에반 자체를 보여줘가지고 되게 집중이 잘 돼요. 근데 영화에선 약간 좀 <laughs> 약간 이랬었지. 아니에요. 걱정 진짜 안 해도 돼요. 에반들 너무 다 사랑스러워서 좀 놀랬어요. 아, 그래요? 난 브로드웨이 거 못 봐가지고. 무대 화장은 해주시죠? 어, 빛이다, 빛. 나 그럼 들어가요. <laughs> 다들 들어가라고 엄청 걱정하네. 어, 약간, 약간 엠지 같은데? 저 갑니다. 이거 우리 팀 막내인 희진이가 알려줬는데 엠지, 엠지. <laughs> 죄송. 이렇게 하는 거래요. 엠지. 엠지, 엠지. 안녕.